요것도 한번 가볼까요? 지금 임무에서 뭐가 하나 새로 열렸는데? 근데 바젤기우스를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나 잡아야 돼. 잠깐만, 바젤기우스 헌터 노트를 켜. 자, 대형 몬스터 도감 바젤, 바젤기우스. 흩뿌린 폭발 비늘은 충격에 폭파되어 매우 위험. 안전하게 싸우려면 적극적으로 다리를 노려라. 다운을 시켜라. 잠깐만, 그럼 다리가 약점임? 육질과 내성. 다리가 약점이 아닌데요? 다리를 때려서 다운을 시킨 다음에 머리를 때려야겠다, 얘는. 그지? 그러네. 자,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가봅시다. 지금 메인, 이게 메인인가? 일단 가. 지금 티켓이 꽉 찼으니까 좀 소비를 해줍시다. 제가 못하는 날은 열심히 출첵이라도 해가지고 티켓을 모으고 있거든요. 자, 밥을 먹고 가야겠죠? 잠깐만, 이 느낌표 뭐야 이거? 잠깐, 위, 위에구나. 자, 일단은 위로 올라가서 식당으로. 그 느낌표 뭐야 이거? 식재료야? 고대수의 수확을 늘리는 걸 거들어줘. 아, 이거 수확 박스 늘리는 거구나. 비료. 정용? 아, 정용이 뭐였지? 자, 일, 일단 바젤기우스를 잡아. 자, 공대를 하고 비약을 먹자. 어, 고기로 가고 비약을 먹고 갑시다. 자, 장비 체크 타임. 자, 장비 변경으로 가서 전투로 껴주고 피신 활공. 활공. 음, 그래, 활공 끼고 가자. 그리고 장식주. 아, 이거 아니야. 장식품. 내비는 필요 없잖아 이제. 내룡, 용내성. 제가 폭파, 폭파 데미지죠? 내폭주? 폭파 피해. 요렇게 하고 방어주를 하나 낍시다. 그리고 내충주를 빼고 케이오주를 끼워. 요렇게 하면 되겠지? 다른 거는 뭐 쓸만한 게 없어. 내가 아직 아직 많이 파밍을 해야 돼. 밥 먹었고 장비 꼈고 가자. 티켓도 썼고. Let's go.
부위 파괴. 자, 다리를 노려서 다운을 시켜서 폭파 비늘을 억제해라. 힌트를 얻었습니다. 아, 이거 쇼컷도 등록해야 되는데, 그지? 자, 일단 라이딩 해주고 가자, 친구야. 아, 헤이, 헤이. 갑시다. 얘는 이름이 뭐였지? 얘 이름은 못 보나? 내려서 봐야 되나? 바로 앞에 한 마리 있다. 자, 피신복장을 껴주고 가자. 헤이 헤이. 왜 그렇게 화가 나셨어 처음부터? 다리를 어, 어, 다리를 노리라고 했어? 오, 씨. 아니. 자, 천천히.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자, 비약 먹을 준비. 체력 늘려야 되죠? 뭐 두 마리고. 아, 미안요. 자, 똥탄을 껴주고요. 일단 복장 체인지. 똥탄 눌러주고 일단 한 마리 보내. 아무, 아무거나 보내. 너 가라. 일단 한 마리 보내고. 오케이. 좋아. 얘랑 이제 맞다이를 까자고. 아, 저 폭발 새끼. 까비. 어? 아니 얘야 다 가면 어떡해 임마. 아이. 라이딩? 무조건 붙어있나 얘네? 또 비슷한 곳에 있네? 일단 가. 울리 친구들 데리고 갈까 여러분? 아, 또 붙어있어. 야, 울리 친구들 데리고 가자. 우호도도 울려야 되니까. 바로 옆에 있죠? 가자 얘들아. 약탈 부족.
가자마자 한 마리 보내고 갔다. 나이스. 뭐야, 간 게 아니구나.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 개꿀. 구경을 해. 아, 같은 편이 아니네. 태호 부부처럼. 아이, 뭐 신명나게 싸우시네 둘이. 좋아 좋아. 뭐 들이받고요. 어, 뭐 dropship이야. 뭐 유실물 두 개. 개꿀. 오, 세 개? 너무 맛있죠? 나는 달려가서 유실물을 먹어야겠어. 아, 미안요. 어, 분노 상태야. 어, 하지마라. 어, 미안요. 오케이. 눈물방울 좋고 홍민용의 비늘. 어, 한 마리 갔어? Good. 터지고. 오, 네 개. 너무 맛있다. 아, 이것도 터지잖아. 좋아, 울리. 칠거맨이. 아, 오, 야, 개쎄. 어, 미안요. 씨. 그레이트? 야, 왜 이래 센데, 저거. 야, 내 화주를 끼고 왔어야 됐나, 이거? 개 아프네. 아씨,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어. 자, 다리를 적극적으로 노리라고 했어. 그죠? 어, 캡이야, 미안하다, 이거. 유실물? 비늘 좋고. 오, 씨! 자, 복장 갈아 끼울 준비. 회피해주고, 불 꺼주고. 또 갔어? 아니구나. Dropship이구나. 오케이. 자, 분노 꺼졌죠? 칠거민이 Good. 분노, 바로 분노. 오, 씨. 음. 유실물? 그만. 아, 씨. 어, 야, 개 아파, 진짜. 오씨. 아, 아, 아. 아, 비약, 비약, 비약. 오케이. 오. 아니, 야, 데미지가 이게 말이 되나?
아. 다리를 노려? 야, 근데 제 존재 자체가 이거 폭발인데, 이거 이 수비대검이 폭파 속성이잖아. 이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 게 맞을까? 너무 아픈데? 아. 자, 신복장 풀 맞죠? 갈아입어주고 천천히. 최가매니 까비 피하고 천천히. 제발. 오케이. 가자. 얘는 쿨드링크가 필요 없겠지? 효과가 없겠지? 아니 근데 왜 다운이 안 되냐? 얼마나 더 때려야 돼? 자. 아, 여긴 벽공이 할 곳이 너무 없는데? 다리를 노려. 오케이. 적극적으로 다리를 노렸다. 오케이. 아, 나. 오, 쉣. 미안요. 잠깐만. 아, 이거 복장 빼줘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 옷잘 good. 오, 쉣. 오, 씨. 아. 아, 아, 미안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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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피 채워주고.
엑스텝 박치기. 오씨. 야, 이거 박치기 온다. 두 마리. 똥탄 준비. 저때 섬광을 뿌려야 되나? 아, 놀래라. 일단 얘한테 똥탄 한 마리부터 먼저 잡자. 오, 좋아. 야, 좀 떨어, 떨어져 있자. 야, 너 좀 가라. 팔십. 유실물 바로 챙겨주고. 일어나, 이 자식아. 좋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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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이거. 아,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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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우! 휴. 아니, 마비가스 두꺼비 이거. 아이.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아, 까비. 꼬리 먹고 가죠? 일단 한 마리. 거의 죽기 직전. 캐스토돈이구나, 이름이. 자, 회복해주고요. 숫돌도 한번. 아, 그레이드가 살짝 부족하네. 자고 있겠지? 리오레이아 집에서 자는구나. 자, 자, 망설이지 마. 굿! 일로와. 백육십일. 굿. 자, 긴 사연배기. 누웠잖아, 누웠잖아. 가자. 구깨기? 컷! 한 마리 컷.
나머지 한 마리 딱 기다려. 폭린용의 비늘. 근데 이거 지들끼리 잘 싸워져가지고 이게 나름 꿀인데? 자, 다음이 요쪽. 벽궁을 좀 시-, 성공시켜보자 이번에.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와, 일로 가면 캠프 아님? 캠프 쪽으로 가라고 하네? 아, 밑으로 기어가는 곳. 반갑습니다. 새끼야. 아, 활공복장 딱 다 됐네. 아, 긴 사연배기? 다리를 노려. 아, 까비. 분노. 바로 분노. 고비 딱 켜주고. 아, 쉣. 아, 저놈의 저 폭탄 진짜. 이것도 터지는 거 아님? 아닌가? 아, 씨, 터지는 거 맞네. 아이. 고비 먹자 이거. 죽을 뻔. 아우, 쉣. 아, 너무 아파요. 자, 불 꺼주고 회복. 이거 박치기 잘못 맞으면 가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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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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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살려줘, 살려줘. 아. <clears throat> 아비. 좀 많이 아프네, 친구가. 박치기 데미지가 살벌하네. 자, 아이템 꺼내주고요. 밥이 먹어질라나? 된다. 추천 먹자, 그냥. 어우, 소리 봐. 템 받아주고.
아니, 박치기 한 방에 이 풀피 까지는 건 좀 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우, 시끄러. 왜 이렇게 날뛰는 거야, 친구야. 자, 피신? 내려와. 오케이. 지금이니? 꼬리 일로와, 꼬리. 꼬리 대 자식아. 상처? 한 방에 안 나겠죠? 다리를 집중 공격하라. 아비. 아니, 포효랑 콤보는 좀, 아, 아, 어? 아니, 이게 무슨 그레이트? 와, 진짜 개 아파. 자, 회복 그냥. 지금 분노지? 발악이 좀 심하네, 이 친구. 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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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일로와. 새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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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최금이니. Good. 일로와. 야, 나 피 왜 이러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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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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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피 없구나, 그래. 휴. 일단 나 물약 좀 먹고. 라이딩으로 쫓아가죠? 가자, 캐스토도나. 캐스토도 맞냐, 이름? 투구 깨기를 쓰지 말자. 자, 여기서 걸어갑시다. 자는 거 일단 보고. 오케이. 한 대 치고 사연배기 쓰고 그 다음 그 한발 기배를 한번 써보자고. 새끼가 누워 누워 누워. 아, 까비. 아씨. 야, 포효를 못 씹으면 무조건 맞아야 되네.
예, 박치기 온다. 피그맨이! Good. 이 새끼가. 아! 일로와. 어, 미안해요. 누워. 다리를, 다리를 집중 공격해. 어, 브레스도 있어, 얘? 박치기. 다리를 집중 공격해라. 어, 쉣! 아, 야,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clears throat> 너무 즐겜 모드로 했나, 이거? 자, 사소해, 사소해. 거기 다 죽었죠? <clears throat> 네, 박치기가 좀 상당히 강하네. 안 되겠다, 너는. 음. 안 되겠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어, 하지마라. 자, 비약을 바로 올려놓고. 오케이. 아니! 어, 하지마. 와, 죽을 뻔. 야. 오케이. 누웠어. 자, 긴 사연백이 들어가. 컷! 아이, 뭐 한 세대, 세대 차이였네, 세대 차이. 투깨기 그냥 쓸걸, 아까 누워있을 때. 아, 근데 이거 술에 타는 <laughs> 비중이 점점 많아지네? 태도가 쉽지 않긴 해. 어렵긴 해, 태도가. 오, 폭린용의 폭선. 뼈무덤도 파밍합시다. 근데 이게 왜 갑자기 메인에 떴지? 그, 그 결말의 땅이 끝, 끝 아니었어? 더 있어, 뒤에 메인이? 이게 제가 일 회차 때는 그냥 무지성 아이스본으로 바로 넘어가가지고 뒤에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네. 월드에서 좀 더 머무르다 가도 될 듯? 근데 문제는 얘를 월드 단계 때 잡는 게 맞지? 난 그게 좀 궁금할 뿐임. 아, 이십 분이요? 오래 걸렸네.
자, 다 받아주고. 오, 야, 폭린력에 뭐 동료가 모은 아이템. 동료? 아, 울리 친구들. 아, 보. 야, 울리 친구들 열일 하시네. 아, 티켓을 썼는데 이게 두 번을 주고. 아, 역전의 개체야? 역전 몬스터였음? 근데 왜 그냥 바젤기우스야? 역전. 아, 헌터 레벨. 이거를 잡으면 상한이 뚫리는구나.
古来樹の森に礼儀へな。私たちも行って みませんか？
잠깐만, 그러면 나 내, 내 정보를 어떻게 보지? 길드 카드 확인하기. 내가 삼십팔임 지금? 내 헌터 레벨 어떻게 봄? 길드 카드가 맞나? 아, 그걸 해보자. 아, 이에스씨 헌터 랭크가 왜 나 삼십팔임? 상한이 뚫린 게 아니었나? 아니면 그동안 모였던 경험치가 이 막혀있다가 한 번에 뚫리면서 삼십팔이 된 건가? 탐색을 한 번은 갔다가 그냥 들어와 보자. 그러면 경험치랑 이런 거 뜨니까 한번 확인만 한번 해봅시다. 로딩이 꽤 기네. 에어컨을 안 틀어서 그런가. 자, 왔다가 바로 바로 돌아가. 이러면 뜨잖아. 어? 안 뜨네? 삼십팔인 것 같네요.
古来樹の森に礼儀へな。
C, C.
私たちも行ってみませんか？
이게 지금 내 정보잖아. 헌터 랭크가 삼십팔이고 아까 몇 가지 뚫렸었냐? 삼십구까지 뚫렸었나? 새로운 퀘스트가 열렸는지 한번 봅시다. 임무. 안 열리네. 이게 그 단장이 준 퀘스트였거든? 단장한테 한번 가봐. 그냥 역전 개체 잡는 거가 끝이었는 듯. 그러면 잡았으니까 무기 공방을 가봐. 뭔가 새로운 게 열렸나?
속성을 우습게 보면 뭐 큰 코를 다친다네요. 방어구. 뭐 방금 느낌표 뜬 거 있었는데? 바젤. 바젤이 폭린용이잖아. 반기스 이건 뭐냐? 아, 이블조. 이거는 나나. 뭐 따로 열린 건 없는 것 같아. 그지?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는 듯?